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12살 띠동갑인 남자와 연애를 시작했고 사랑은 숫자에 불과하다는 생각으로 남편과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어린 시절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님께서 힘들게 키워주셨다고 항상 이야기하였습니다. 어머니와는 남다른 애틋한 사이라고 항상 말하곤 했죠. 맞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어머니께 효심 가득한 사람이 바로 제 남편입니다. 저보다 결혼을 먼저 한 친구들은 효자와의 결혼은 절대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것도 12살 많은 남자의 효자는 최악의 조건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저는 큰 문제가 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과는 다르게 직접 겪어보니 이건 보통의 일이 아니더군요. 시댁과 저의 집은 약 10분 거리에 위치했고 퇴근하고 저녁이면 밥을 해놨으니 먹고 가라며 어머님은 매일 연락하셨습니다. 물론 저녁을 차려주는 건 너무 좋았지만 이게 매일 반복이 되니 몸도 피곤하고 힘들었습니다. 가끔은 속이 안 좋다고 못 가겠다 하면 남편은 바로 전화와서 우리 엄마한테 뭐하는 말버릇이냐, 그냥 가서 먹는 신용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어른이 차려놓은 식사인데 당신은 가서 먹기만 하면 되는데 왜 그런 식으로 말하냐고 잔소리를 했습니다. 항상 결론은 제가 나쁜 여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시어머님이 교통사고로 인해 손을 다치면서 기본 생활이 어려워지셨습니다. 병원에 있을 때는 간병인이 도와주었기에 힘들지 않았지만 퇴원 후 매일 제가 수발을 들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회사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저에게 하루하루 미뤘고 어느새 제가 모든 일을 하고 있더군요. 식사며 청소며 완전 시댁의 가정부가 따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님은 고마워하기는커녕 반찬 투정의 살림은 왜 이렇게 하냐 늘 잔소리하셨고 어느 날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밥상까지 엎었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시작하다가 이제는 제 스스로도 몸과 마음이 지치고 있었습니다. 지쳐있는 저를 보고 느낀 남편은 미안하다며 자신이 이번 주말에는 어머니 집에 갈 테니 집에서 쉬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쉬던 중 평소 요리도 못하던 남편이 가서 뭘 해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스러운 마음도 컸기에 내키지 않았지만 제 발걸음은 시댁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도착하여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 들어온지도 모르고 시어머님은 깁스를 풀러놓은 손으로 고기에 나물 반찬에 이것저것 해놓고 남편을 먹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온 걸 눈치챈 두 사람은 연락도 없이 왜 왔냐고 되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 너무 당황한 저는 손은 언제 나으신 거예요? 나았으면 나았다고 하시면 되지 왜 거짓말 하셨어요? 이야기하니 너가 하도 날 우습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너 교육 좀 했다 왜 하시면서 적반하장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님의 말에 어이가 없었지만 제가 더 황당했던 건 남편의 행동이었습니다. 시어머니한테 밥이랑 청소 좀 해줄 수 있지. 뭘 그렇게 화낼 일이야 라며 옆에서 거들더라고요. 매일 같이 내가 시댁에 다녀올 때면 미안하다던 남편이 다 알고도 저렇게 연기를 했다는 생각에 그 순간부터 소름이 끼쳤습니다. 둘이 저를 속이면서 어떤 생각을 한 것인지 도저히 그 자리에 있기 싫었습니다. 그 길로 바로 밖으로 나와 친정 엄마한테 찾아갔습니다. 엄마는 그 집안 아주 웃기는 집안이라며 저를 달래주셨고 그래도 시어머님 때문에 이혼하는 건 아니지 않냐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우선 자고 내일 가서 남편이랑 잘 이야기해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밤 잠 한숨 제대로 자지 못한 채 날밤을 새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잠을 못 자서인지 머리가 지끈거렸고 집에 도착했는데 웬 신발이 있었습니다. 역시 시어머님이 온 것이었습니다. 남편이랑 시어머님은 나이가 많아 인기척을 못 들은 건지 서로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내용을 들어보니 이왕 이렇게 된 거 쟤랑 이혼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게 어떠니라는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더군요. 남편은 무슨 말이냐고 되물었고 시어머님은 솔직히 너네 결혼한 지 벌써 5년이 되었는데 도통 아이 소식도 없고 나는 너 나이도 있고 하니까 얼른 손자 보고 싶어서 그러지 요즘 만나는 여자 없어 하고 묻더군요. 남편은 기다려봐. 엄마 나도 생각해 놓은 여자가 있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남편이 바람을 필 거라고는 생각조차 못했는데 저렇게 대답하니 조금이나마 남아있던 정이 뚝 떨어졌습니다. 보통의 엄마는 아들이 바람 피우고 있다 하면 정신 차리라고 하는 게 정상 아닌가요? 그 상황에서 시어머니는 그래 역시 내 아들이다. 내 처는 애도 안 생기는 거 보니까 분명 문제 있는 것 같고 손도 야무지지 못해서 살림도 영 별로야. 그치 엄마 나도 어린 여자가 좋다 생각했는데 살다 보니 어린 게 싸가지도 없고 울 엄마한테 싹싹하지 못해서 점점 정 떨어졌어 라고 이야기하더군요. 둘의 대화를 듣고 있자니 거북해서 토가 나올 것 같았습니다. 제가 왔다는 걸 티내야 하기에 일부러 문소리를 쿵 내고 들어갔습니다. 둘은 이제 오니 하며 반갑게 인사하더군요. 정말 역겨운 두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남자를 믿고 내가 한평생을 살아가려고 했구나. 제 인생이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아직 아이도 없고 이 집안에서 나를 반기는 사람은 없기에 나 하나만 나가면 되겠구나 싶었지만 이렇게 쉽게 나갈 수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남편의 외도 현장을 잡아 위자료라도 두둑히 받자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남편이 잠든 사이 핸드폰을 뒤졌습니다. 톡의 멀티 프로필에는 모르는 여자와 다정하게 찍은 사진과 모텔을 들락날락거린 영수증이 있었고 여자와 사랑을 나누는 역겨운 영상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저는 배신감에 치가 떨렸습니다.
그 내연녀는 남편이 유부남인 걸 알고 있는 대화였습니다. 이래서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구나 생각했고 저는 증거물을 가지고 친구가 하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 상담했습니다. 친구는 쓰레기네 한마디와 함께 이건 절대 질 수 없는 게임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해도 속상한 제 마음을 달래주는 건 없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남편의 아이디로 남편의 회사 게시판에 둘이 찍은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일로 남편은 회사에서 잘리게 되었고 하루아침에 어떻게 된 일이냐고 모르는 척 연기를 했습니다. 남편은 아무 일 없다며 너무 힘들어서 그만둔 거다고 핑계를 대더군요. 속으로 고소했지만 티내지 않고 남편을 위로하는 척했습니다. 며칠 뒤 시어머님이 전화 한 통을 해왔습니다. 집에 친구들이 오기로 했으니 도우러 집으로 오라고 하더군요. 어머님, 저 일하는 사람이에요. 놀고 있는 아드님한테 전화하세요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편은 다시 저에게 전화를 해서는 내가 우리 엄마한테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냐. 며느리면 며느리처럼 대해야지 어디서 배운 싸가지야 하고 말하더군요. 싸가지 싸가지가 있어서 너는 그렇게 행동하니라고 이야기했고 남편은 내가 너네 부모한테 뭘 그렇게 못했는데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회사니까 집에 가서 이야기하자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집에 있던 남편은 제가 오기만을 기다렸다는 듯 제 뺨을 갈겼습니다. 순간 욱한 저는 옆에 있던 작은 화분으로 남편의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제 행동에 남편도 놀라서 쳐다봤고 감히 어디다 손찌검이야, 살아생전 너네 아빠가 엄마 때렸냐라고 했고 남편은 이게 예쁘다 예쁘다 하니까 아주 귀여우르네 하더군요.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저는 그 자리에서 이혼 합의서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남편은 내가 뭘 잘못해서 이혼을 하는데라고 했고 저는 불륜 증거물을 남편에게 뿌렸습니다. 아니 이걸 어떻게 하며 주저앉더군요. 내가 바보니 너랑 너네 엄마랑 하는 이야기 다 들었어. 난 애도 못 나는 여자니까 구질구질하게 하지 말고 깔끔하게 이혼하자. 남편은 제 성격을 알아 아무 말하지 않고 사인을 했습니다. 드디어 저는 그 집안과 깨끗하게 연을 끊었고 이혼 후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재혼은 생각하지 않았지만 친구의 강력 추천으로 나가게 된 자리에서 듬직하고 유머러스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결혼에 대한 두려움은 있었지만 저를 항상 기다려주고 응원해주는 모습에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3년 만에 재혼에 골인했고 저희 부부에게는 아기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남편은 다니던 회사에서 승진을 하여 전무이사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은 놓고 온 서류가 있다며 회사로 가져다 달라고 하였습니다. 남편이 다니는 회사는 생각보다 너무 커서 놀랐습니다.
들어가자마자 경비원 분이 누굴 찾아오셨냐고 말씀하신 얼굴을 보는 순간 전 남편이었습니다. 나이차가 나서 그런지 머리카락은 흰머리로 가득했고 얼굴은 쭈글쭈글했습니다. 저와 살 때와는 완전히 다른 할아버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전 남편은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이며 이야기했고 저는 잘 살고 있네 수고하세요 한마디 하고 엘리베이터로 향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